우후. 어 뭐야 이거? 아, 바뀌었지. 골든 건은 뭐야? 어, 골든 건 뭐야 이거 해 봐야겠다. 어, 뭐야 이거? 어? 골든 건 뭐임? 어? 어씨바 뭐야 저거? 존나 재밌어 보인다. 뭐야? 어, 뭐, 바로 오는 거야? 불을 좀 몰랐지, 어? 씨, 아, 잠깐 뭐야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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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This nice on. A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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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i. Oh, eyes on. Ah, yeah, yeah, last stop standing. 오케이. 이바나 컷. 오케이. 이게 이거지. 좋았어. 나이스! 오우. 오 쉣. 미친 새끼. 뭐라 나이스. 그, 가보고 시키야 가보고 시키야 아호. 나이사 아호. 와하 좋았어

아이 아깝소? 아, 오이 오이. 어? 아야 잠시만 어. 야 이건 야아 이거는 와 인생 플레이 존나 나온다 뭐야?